만사형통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참 좋은 단어지요. 잘 된다, 성공한다, 번영한다. 아주 좋은 단어입니다. 교회에서 이 만사형통의 복을 이야기를 많이 하지요. 그러다 보니까 기독교가 왜 기복 종교로 빠졌느냐 이렇게 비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물론 기독교가 기복 종교로 빠지면 좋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전체적으로 형통한다, 잘된다, 복을 받는다 하는 말씀이 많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7절에도 보면 형통하리니, 8절 말씀도 보면 형통하리라. 이것은 전부 무엇을 말하느냐 하면 만사 형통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호수아 1장을 읽으면서 보면 모세가 죽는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이거는 여호수아에게 굉장히 두렵고 떨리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지도자가 죽고 자기는 지도자만큼 능력이 없고 이스라엘을 이끌어 가기는 해야 하겠고 또 모세도 하지 못했던 가나안 땅 전쟁을 해야 한다. 이 과정에서 여호수아는 굉장히 두렵고 떨렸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하시는 약속의 말씀, 네가 밟는 땅을 내가 다 주겠다. 아무도 너를 당하지 못하게 하겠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네 가는 길이 평탄하며 형통하겠다. 이거 전부 다 쭉 정리해서 네 글자 사자성어로 하니까 만사 형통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리고 보니까 성경에는 이런 축복의 말씀들이 많이 나옵니다. 일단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주신 말씀이고, 그리고 2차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말씀이고, 그리고 한 걸음 더 나가서 지금 이 시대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그렇다면 만사 형통의 복, 하나님은 어떤 사람에게 주실까?
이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거는 무엇일까? 우리가 어떻게 하면 만사 형통의 복을 받을 것인가? 그러니까 만사 형통의 복을 좋아하기만 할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 만사 형통의 복을 받을 수 있는지 그 복을 받는 비결을 찾아야 되겠다 하는 겁니다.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의 비결을 찾아내시고 발견하시고 또 복을 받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중고등학생들 앞으로 살아갈 길이 창창한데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만사 형통하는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 때 복이 임한다 하는 걸 다시 한번 만사 형통의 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무엇일까? 그 첫 번째 비결이 확신이라고 하는 겁니다. 확신. 모세가 떠나간 다음에 여호수아는 불안했어요. 왜냐? 모세같이 훌륭한 지도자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 지도자가 세상을 떠났어. 자기가 뒤를 이었는데 아무리 비교해봐도 자기는 모세와 비교가 안 돼. 그리고 가나안 땅을 들어가야 돼. 엄청난 스트레스죠. 백성들은 어땠을까? 모세를 보다가 여호수아를 보니까 아이고 아직 어리구만, 어떻게 이거 하겠나 걱정도 됐다 하는 거죠. 자, 이런 사람들 데리고 어떻게 가나안 땅을 점령할 수 있을까? 진짜 힘든 거죠. 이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확신을 주십니다. 그 확신을 주시는 방법이 뭐냐면, 내가 너를 버려두지 않겠다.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 네가 들어가서 승리하도록 해주겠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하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얼마큼 확신을 주냐면, 내가 너희에게 주리라 하고 말하지 않아요. I will give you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얘기했느냐? 내가 이미 너에게 주었다. Have given. 제가 설교를 잘 들으면 영어 잘한다고 그랬죠. 꼭 어쩌다 하나씩 나오는 거 잘 들으면 수준 높은 단어들에 have given, 이미 주신 거야. 그러니까 앞으로 가나안 땅 들어갈 건데 내가 줄게 들어가, 그게 아니고 이미 내가 너희들에게 준 땅이야.
과거로 끝나버리는 거죠. 이걸 보면서 확실하게 해준다. 3절 말씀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라. 이미 다 주었다 하는 거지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제 확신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확신을 갖지 못하면 어떻게 되겠는가? 그러니까 만사 형통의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말씀을 하시고, 하나님께서 네가 밟는 땅 다 주신다고 말씀을 하시고, 네가 반드시 승리하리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 말씀을 들으면서도 확신이 없으면 어떻게 되겠느냐? 이 확신은 믿음을 통해서 나옵니다. 믿음을 가진 자가 확신을 가질 수가 있는 거죠. 아무리 철저하게 준비를 잘 해도 확신이 없으면 일을 못합니다. 내가 사업을 한다, 준비를 잘했어. 근데 확신이 없어. 이거 하다가 망할 것 같아. 그러면 못하죠. 내가 결혼을 하려고 저 형제를, 저 자매를 다 생각을 하고 있었어. 그런데 확신이 없어. 내가 말했다가 떨어지면 어떻게 하나, 싫다고 그러면 어떻게 하나, 개껏 했다가 결혼한다고 했다가 결혼하다가 깨지면 어떻게 하나, 뭐 이런 생각, 확신이 없어. 그러면 일을 못하는 거지요. 제가 들은 얘기 중에 하나인데, 개그맨이 텔레비전에서 하는 얘기를 들었어요. 개그맨의 아내들이 대부분 다 예쁘대요. 그러고 보니까 진짜 개그맨의 아내들이 예뻐. 그런데 어떻게 개그맨들은 다 못생겼거든. 남자들은 얼굴 자체가 개그니까 못생겼어. 그런데 아내들은 다 예뻐. 그래서 물어봤어요. 그 진행하는 사람이 어떻게 개그맨의 아내들이 다 예쁩니까? 그랬더니 개그맨 하는 말이, 예쁜 여자들은 남자가 없대. 접근을 안 한대. 예쁘니까 다 임자가 있으려니 하고 접근을 안 한대. 근데 개그맨은 무조건 저지른대. 나 너 사랑해 그러고 저지른대. 그러면 남자들이 없기 때문에 그래 그러고 받아들인대. 근데 남자가 있는 여자는 뭐라 그러냐면 너 막 함부로 까불지 마 그러면 이런데, 개그도 못하냐 그런데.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고른 여자들이 다 예쁘대. 뭐 확신을 가지고 사는 거죠 뭐. 그렇잖아요. 확신이 있으면요 일을 저질러요.
확신이 없으면 일을 못 저질러. 가나안 땅 점령, 확신이 없으면 절대 요단강도 못 건너가고 가나안 땅도 점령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받는 게 뭐냐? 만사 형통의 비결을 터득하려면 확신을 가져야 되는데, 뭐에 대한 확신을 가져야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기드온, 겁쟁이지요. 미디안을 이길 수가 없어요. 겁이 많은데 어떻게 이깁니까? 하나님이 확신을 주잖아. 양털을 놓고 양털에다가 이슬을 확 묻혀주는데 밑에 흙에는 물이 안 묻어. 기적이지. 양털을 놓고 하나님이 이슬을 내리는데 땅은 다 젖었는데 양털은 안 젖어. 와, 기적이지. 그런 걸 보면서 이제 확신을 갖지요. 어제 3.1절을 보냈습니다. 3.1절을 보내면서 우리나라는 예전보다 더 뜨거웠어요. 3.1절 독립운동 옛날 1919년 거 그거 뉴스 때문에 뜨거운 게 아니라 대통령을 탄핵하느냐 대통령을 탄핵하지 않느냐 그것 때문에 시끄러웠어요. 뭐 경찰 추산 다른 건 잘 모르겠고, 경찰 추산으로 보면은 탄핵을 하지 말자 하는 데는 뭐 두 군데만 나왔더만 여러 군데 했는데 두 군데만 나왔는데 11만 명이 모였고, 탄핵하자 하는데 2만 명이 모였다고 그러더라고. 어쨌든 간에 모여가 탄핵하자 탄핵하지 말자 그랬는데, 3.1절에 그걸 보면서 참 우리나라가 진짜 자유민주주의를 찾아야 되겠다, 이것 때문에 굉장히 시끄럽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가 있었어요. 근데 3.1운동 하면 충청도니까 충청도 아니더라도 그렇지만 유관순 열사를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지요. 유관순 열사가 3.1 운동 당시에 귀한 그 소식을 가지고 뭐 조직이나 무슨 여러 가지 연락을 할 거 가지고 청주로 오게 됐습니다. 청주로 오는데 드무실 고개를 넘어서야 됐어요. 근데 그거를 넘어서기 위해서 아침에 새벽부터 출발했는데 벌써 오니까 저녁이 됐어. 근데 이 드무실 고개가 얼마나 무서운 데냐면 남자들도 낮에는 혼자 못 넘어가. 그 여러 명이 같이 넘어가면서도 같이 막 소리 지르면서 막 와 하면 소리 지르면서 간대. 무서워가지고. 그런데 유관순 열사가 밤중에 도착을 한 거야. 이거 안 넘어가면 안 되는 거야. 넘어가는데 얼마나 무섭겠어요. 나이도 젊은 처녀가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라를 위해서 굳건한 마음을 가지고 저녁에 그 고개를 넘어섰습니다. 들어가는데 아니나 다를까 한참 가는데 호랑이 한 마리가, 황소만한 호랑이가 나타났대요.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그런데 그 황소를 향해서 큰 소리로 명했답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나라를 위해서 이 고개를 넘어 소식을 가지고 가는 자다. 너 비켜라! 그러면 소리를 질렀대요. 그랬더니 호랑이가 어이가 없는지 그냥 가버렸대. 기적이잖아. 확신이잖아. 안 된다고 생각하면, 호랑이가 무서우면 아무것도 못하지요. 그런데 두렵지가 않아. 왜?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라고 명을 하셨거든. 그러니까 확신이 있으니까 일을 한다는 거죠. 뭐든지 확신이 있어야 돼. 여호수아 가나안 땅을 점령하는데 두려워 떨었어요. 하나님이 나타나셨어요. 그에게 말씀을 주셨어요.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내가 너를 지켜줄 거야. 네가 이 땅을 점령할 거야 하는 말씀을 듣고 확신을 가질 때 만사 형통의 복을 받을 수 있게 됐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 살아가면서 참 험난합니다. 우리 또 현우가 기도도 했습니다마는 아직 이제 대학 졸업할 때쯤 됐고 이제 아빠 사업 같이 하느라고 하다 보니까 벌써 돈을 알아가지고 경제가 어렵다는 걸 벌써 알았어요. 기도할 때 그 기도하는 걸 보면서 야, 청년들이 저렇게 기도할 때 얼마나 나라가 어려운가, 빨리 나라가 정상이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어려운 시점에 청년들이 취직을 위해서 사업을 위해서 나갈 때 두려워 떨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거기에 확신이 있어야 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승리할 수 있어. 하나님께서 내게 복을 주시면 할 수 있어. 말씀에 대한 확신을 가져야 되는 거죠. 말씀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만사 형통의 길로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리고 또 보니까 순종할 줄 알아야죠. 확신은 있는데 순종을 안 해. 그럼 또 안 되죠. 뭘 순종해야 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따라야 되겠죠. 오늘 말씀도 보니까 모세가 네게 명령한 율법을 다 지켜라 하고 말씀합니다. 그러고 보니 만사 형통은 그냥 가만히 있는데 하늘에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말씀에 순종할 수 있어야 되겠다 하는 겁니다. 신명기 29장 9절 말씀을 보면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말씀을 지킬 때 형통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사 형통의 비결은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사는 거다. 여호수아는요, 철저하게 순종했어요. 모세한테 배웠죠. 모세는 어떻게 했느냐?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했지요.
그거를 보면서 배웠어요. 그래서 여호수아를 모세의 시종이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모세를 통해서 배운 말씀 그대로 순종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했어요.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명했어요. 그거를 그대로 순종합니다. 어떻게 순종할까? 우리가 만사형통의 복을 받으려면, 우리 학생들이 앞으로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으려면 어떻게 될까? 물론 열심히 공부해야 되겠죠. 그것만 되겠나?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그 원칙이 뭐냐면 말씀을 우리가 따라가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말씀을 따라가려면 말씀을 알아야 되겠지요. 그 첫째 방법이 뭐냐면 주야로 묵상하는 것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8절 말씀을 보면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잘 보세요. 율법책, 말씀을 내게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우리 학생들은 성경 말씀을 얼마나 보는지 모르겠어요. 목사님, 영어 단어 외우기도 바쁘고 수학 공식 외우기도 바쁜데 언제 성경 봐요? 그래, 성경 볼 시간 없어요. 언제 보느냐? 공부하기 전에 보면 돼. 공부하다 보면 못 봐. 공부하기 전에 봐야지. 먼저 성경을 봐야지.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한다. 말씀 묵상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형통의 복을 더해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17장 19절 말씀을 보면은 매일 율법책을 읽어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만사형통의 첫 번째 비결이죠. 두 번째가 뭐냐면 말씀을 읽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면 안 되겠다 하는 얘기입니다. 7절 말씀을 보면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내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말씀을 듣고 말씀을 알았으면 말씀을 따라가야 되는데 말씀을 벗어나서 다른 데로 가지 말라 하는 겁니다. 탈선하지 말라. 탈선하는 거는 뭐냐? 가야 될 길이 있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는 건 탈선하는 거야. 뭐가 탈선하는 거냐? 말씀에 다른 것을 첨가하는 거야.
오직 말씀은 순수하게 말씀대로 가야 되는데 거기 다른 걸 자꾸 첨가시켜. 내가 원하는 거 내 마음대로 첨가시켜. 그게 탈선이야. 그렇게 하는 것은 형통의 길이 아니다 하는 얘기입니다. 말씀을 올바로 분별해야 돼. 디모데후서 2장 15절 말씀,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저 분별한다는 말은 쪼갠다는 얘기야. 분별한다는 건 쪼갠다는 거야. 쪼개야 정확하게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말씀을 정확하게 쪼개야 되는데 얼마큼 쪼개야 되냐? 석공이 무슨 예술품을 만들기 위해서 정으로 쪼아가지고 계속 쪼아가지고 그 모양이 나올 때까지 쪼아요. 그래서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다윗상 같은 게 나오는 거야. 쪼아. 계속 쪼아야 돼. 그게 말씀을 쪼개는 거야. 말씀을 정확하게 하나님의 말씀이 나올 때까지 쪼개는 거야. 목사는 말씀을 잘 쪼개서 가르쳐야 되고, 아, 요거 가르치면 교인들이 시험에 들 것 같아, 요거 하면 교인이 시험에 들 것 같아, 이거 빼고 나면 설교할 게 하나도 없어. 본문의 은혜 받으세요. 그럼 설교 끝나. 근데 본문 선택하는 것도 시험에 들어. 왜 하필 목사님이 이 본문을 선택을 했을까? <laughs> 그것도 시험에 든대. 근데 목사는 그런 거 신경 쓰면 안 돼. 때릴 땐 때려야 되고 치료할 땐 치료해야 되고 말씀을 정확하게 쪼아야 된다는 거죠. 성수주일 하세요, 11조 하세요, 뭐 그런 거 있잖아. 또 뿐만 아니라 거짓은 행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거짓 행하면, 지금 우리나라 거짓 많이 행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목사님이 저기 여당이요 야당이요 왜 자꾸 비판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또 시험에 든다고. 그러지 말고 나는 쪼개야 되고 <laughs> 듣는 사람들은 그저 아멘으로 받아야 되고, 그렇지 않습니까? 말씀은 말씀대로 그대로 쪼개야 된다는 거죠. 세 번째는요, 마음을 강하게 해야 돼. 말씀을 지키다 보면요, 여러 가지 방해가 많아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담대해야 돼. 7절 말씀 그리고 9절 말씀, 이 두 군데 보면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게 하라 하고 말씀합니다. 특별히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 점령하기 위해서 요단강을 건너야 됐어요. 그런데 지금 요단강은요, 우리 대전천보다도 못해요. 어떤 때는요, 우리 옆에 있는 대동강보다도 못해요. 그런 데가 있어요. 그런데 이때는 어때냐면 댐이 없을 때잖아. 그러니까 물이 많을 때고, 특별히 이때가 어느 때냐, 물이 많이 불어가지고 건너기 어려울 때야. 그런데 건너가래. 자, 이 말씀을 듣고 과연 얼마나 어려웠을까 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하고 가야죠. 말씀을 의지하고 순종할 때 여러 가지 제약된 여건이 많고, 이거 하면 믿음 생활도 걸리고 저거 하면 믿음 생활 걸려. 자, 그래도 나도 살아야 돼. 그러다 쫓아가다 보면 믿음은 자꾸 떨어져 나가더라는 거죠. 그때 우리가 만사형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말씀을 붙들고 가야 합니다. 말씀을 붙들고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따라가며 말씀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말씀 순종이 만사형통의 비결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비결이 뭐냐면 죄를 고백할 수 있어야 돼. 확신을 가졌지요. 말씀에 대해 순종하지요. 그러면 하나님이 함께 하셔요. 그때 함께하기 위한 전제 조건이 뭐냐? 죄는 회개해야 돼. 오늘 말씀을 보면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길갈에서 할례를 행합니다. 할례가 뭐냐? 할례는 하나님께서 주신 법칙이에요. 그런데 광야 40년을 지나오면서 할례를 행하지를 않았어요. 말씀을 지키지 않았다는 거죠. 말씀을 지키지 않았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느냐? 죄를 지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길갈에서 할례를 행합니다. 말씀대로 살겠다는 거지요. 이거는 뭐냐? 죄를 회개하겠다는 겁니다. 죄를 회개하지 아니하고 어찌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겠느냐? 철저히 회개해야죠. 잠언 28장 13절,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저런 사람들이 형통하게 된다. 죄를 회개하면 깨끗해지겠지요. 깨끗해지면 깨끗한 하나님과 같이 할 수 있겠지요. 하나님과 같이 하니까 역시 그 사람이 형통할 수 있게 된다 하는 겁니다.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면 내가 기도했던 것보다 더 좋은 것으로, 내가 기대하고 있는 것보다 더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는 겁니다. 우리 예수 믿으면서, 기왕에 예수 믿으면서 잘 돼야 되겠지요. 기왕에 예수 믿으면서 만사 형통해야 되겠지요. 어떻게 하기를 원합니까? 말씀에 확신을 가지고 또 말씀에 순종하며 살면서 말씀에 벗어난 것들을 철저하게 회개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만사 형통의 복이 임하게 될 겁니다. 정말 주님 앞에 신앙생활하면서 주님 주시는 만사 형통의 복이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